기껏해야 살아면서 아, 느낌 없어? 별로야?
느낌, 느낌 없는 것 같은데.
아, 느낌 없어? 별로야? 이러고 있는 거야. 기껏해야 살아면서. 어?
그 띠를 느끼기 전에는 누르지 말아야 된다는 거네요.
근데 저희가 이거를
응.
잘 못 잡아가지고.
나 봐봐. 그럼 내가 해볼게요.
네.
나 봐봐. 여기 내 손 봐봐. 여기 띠가 있어.
네.
그치? 이 띠 전까지는 자, 스무스 스무스. 여기 시작도 안 한 자리야. 그치? 시작도 안 했지. 여기서 힘의 템포 스무스. 됐지?
네.
여기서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. 스무스 하나, 스무스 둘, 스무스 셋. 요 자리에 와서만 하나 툭, 툭. 나는 그래서 쉬워. 너무. 압을 준다는 게 너무 쉬워. 어? 너무 쉽잖아.
선생님 오시는데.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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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갖고 노는 거지 여기는. 그래서 나한테 받을 때 아프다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.
음,
내가 힘이 천하무적이 아니라. 선생님 어저께 너무 아팠지?
네, 네.
어? 뭐 이런 무식한 압이 있나 싶었지? 어? 근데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선생님들하고 나하고의 깊이가 틀려. 애초에 틀려. 자, 일어나보고 누워보세요.
아팠나?
어우, 엉덩이가 나가버려.
아까 보자.
그러면은 그런 게 차이가 심한 데는 어딜까? 이런 데일 거잖아. 봐봐. 자, 이런 데일 거잖아.
네,
살이 이게 이만큼이 살이니까요. 실제 근육은 여기 다 있으니까. 이 정도의 깊이가 다 살이라니까요. 그렇잖아. 근데 여기서 살에 다 해놓고 느낌
없어요.
왜 살에다 해놓고 어? 안 된대. 어떤 사람이 여기서 여기 하면서 올라타기까지 해. 나 미쳐버릴 것 같아.
많이 봤어요.
어? 미쳐버릴 것 같다고. 근데 봐봐. 살이네? 살에서 그냥 이렇게. 아, 됐네. 살에서 방향만 잡았네. 됐네? 자, 됐잖아. 여긴 살. 그치?
네.
살이고, 여기가 시작이네. 아, 난 여기서 해야지. 난 이 지점에서 해야지. 맞죠?
왜?
그럼 여기서 동작 다 잡지 말고, 아, 여기서 그냥, 여기서 그 방향으로만 이렇게만 해봐. 느낌? 느낌?
아파요, 아파요.
왜 아파? 뭐 했다고?
뭐 했어?
눌렀는데요?
그냥 눌러.
어? 내가 힘 줬어?
아니요.
방향을 바꿔.
그러니까 여기서 요 깊이까지는 왔고 여기 벽 있네. 이렇게 여기까지 힘 빼고도 이렇게 들어왔더니 여기 뭐가 이제 단단하니 뭐가 이제 잡혀. 거기가 근육이야. 그치? 근육이잖아.
네.
네.
그러니까 나는 이 근육 여기 와서 그냥 방향만 잡아줬고 여기서 그냥 손 하나만 이렇게 톡 집었어.
커요.
톡 집었어. 그치? 던지지도 않았어 아직. 여기서 이제 던져봐? 이렇게 되는 거지. 어? 여기서 던지면 이제 더 세진 거지. 그렇잖아.
예.
이 말이 이거를 이해해야 된다니까. 선생님들한테 내가 띠 공부하세요. 그 띠 공부하라는 게 깊이를 얘기한 거거든 내가. 근데 선생님들은 그거 안 한 거야.
그러면은 저희가 띠를 잡는다고 계속 연습을 해요.
응.
이렇게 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허벅지 이렇게 잡는다. 근데 안 잡혀요. 그러면 잡힐 때까지 이렇게 눌러봐야 되나요?
응. 그러니까 지금도 얘기하잖아.
네.
살에서 하니까 안 잡히지. 어?
깊이
나였으면 이건 살이야. 그렇잖아.
네.
살이야. 살을 지나서 요 안에 봤더니 아 여기 뭐 띠같이 단단하니 이제 느껴지네. 얘부터가 시작이구나. 그렇잖아. 그러면 여기까지 이건 아 나는 하면서 항상 이럴 거야. 여기는 살이야. 응. 살에서 내가 뭐하러 힘써. 그렇잖아. 여기는 살이야. 살이잖아 지금. 그치? 여기 지금 깊이서부터가 이제 아 근육이야. 그치? 여기서 톡 여기까지 그냥 와서 툭. 그치? 툭 느낌? 툭 툭 툭. 난 요 깊이서만 하잖아. 이게 선생님들하고 나하고 차이점.
아, 근데 아무리 만져도 이거는 왜 너무 뛰는지 모르겠어요.
뭘 몰라. 이게 살인데.
아, 띠 잡는 게 힘들어요.
자, 살을 지나서 여기부터 뭐가
네.
원장님, 네, 죄송한데 한 번만 만져봐도 돼요?
단단하니 잡히네? 아니.